우리가 함께할게. 네가 원하는 방식으로 싸워봐.
어, 마치 세븐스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히메코 언니다.
이 전투에 대해 너도 생각이 많은 것 같군.
웰트 아저씨는 역시 믿음직스러워.
안심하세요. 저희의 목표는 같답니다.
가끔은 화합의 멜로디를 듣는 것도 나쁘지 않네.
미리 말해두는데 마치세븐스의 생각을 거스르지 마.
<laughs> 날 믿어. 내가 너의 동료를 지켜줄게.
예전처럼 할까? 보이는 대로 처치하는 거 맞지?
예전처럼 할까? 보이는 대로 때려눕히는 거 맞지?
우릴 만나다니 운이 나쁜걸.
이 기회를 소중히 여길게. <laughs> 위험한 기억은 좀 더 매력적인 법이니까.
내 생각에 앞으로의 기억은 좀 더 자극적일 것 같아. 어, 선주 옷이잖아. 나도 입어보고 싶어. 또 만났네. 좋아.